할렐루야. 2020 슬기로운 여름나기 수련회가 5일 남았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래도 예수, 그래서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양식은 하나님 말씀을 굳건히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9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라. 아멘. 이스라엘 열 지파를 이끌고 북으로 올라간 여로보암 왕이 베델과 단에 산당을 짓고 금송아지를 두고 숭배한 일에 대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기 위하여 유다의 선지자를 베델로 올려 보내십니다. 북이스라엘에게는 쓰실 만한 선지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선지자에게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 선지자는 베델로 가기 위하여 사막길을 여러 날 가야 하고 더군다나 왕에게 가서 회개를 촉구하고 저주의 말을 해야 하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는 목숨을 다해야 했을 것입니다. 베델로 간 유다 선지자는 여로보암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모든 예언의 말씀을 다 전했습니다. 미래에 요시야라는 왕이 나올 것이고 그가 이 제단을 모두 제거할 것이라는 저주의 말씀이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이 명하신 사명을 다 감당하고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는 말씀대로 다른 길로 돌아가는 길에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의 꼬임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음식을 대접하라는 늙은 선지자의 거짓말에 속아 그와 함께 음식을 먹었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저주받아 길에서 사자밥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모순 같기도 하지만 아주 흥미롭지 않습니까? 유다 선지자는 사지에 갑니다. 국경을 넘는 순간 그는 이미 죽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돕지 않으면 결코 살 수 없습니다. 사람은 떡을 먹어야 삽니다. 그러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삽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떡을 먹지 말라는 말씀이 그를 살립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는 성공했지만 자기의 생명을 지키는 일에는 실패했습니다. 아마도 그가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아 있을 때에 이미 그 마음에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와서 유혹했을 때 그대로 넘어간 것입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굳건히 지키면 유혹은 오지 않습니다. 가기 싫다고 생각하면 가기 싫은 환경이 만들어지고 핑곗거리가 생깁니다. 그 나라 백성은 그 나라 왕이 주는 것을 먹고 삽니다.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는 것으로 먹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것을 양식으로 삼지 않고 하늘에서 온 양식, 곧 죽음과 부활의 계명을 갖고 오셔서 영의 양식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매일 살 수 있는 영의 양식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죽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이 살려주실 것입니다. 내 마음에 말씀을 굳건히 지키고자 할 때 세상에 어떤 유혹이 와도 물리칠 수 있고 자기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기의 영혼도 지키며 주님의 일도 감당하는 진실로 복이 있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날마다 순종할 말씀을 주옵소서. 사지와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죽고자 할 때 살려주시는 하나님을 늘 체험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주님이 행하신 사랑과 희생이 우리의 계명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의 계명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